근데 보시면 왼다리를 안 움직인다? 와, 이거 어떻게 스윙하냐 이거. 우와, 왼다리를? 와, 이걸 어떻게 스윙하냐 이거예요. 제발 진짜 이건 아닙니다. 자, 입문반이든 중급자든 상급자든 왼다리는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 옆으로 갔다 옆으로 가는 느낌도 있지만은 이렇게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네. 율동하듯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런 옆 보세요. 이 무릎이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무릎이 움직이니까 지면을 이렇게 딛고 있는 이 발도 이렇게 조금씩 약간 이렇게 <clears throat> 지면에서 떨어지는 형태들이 될 거예요. 응? 그러니까 왼다리를 움직이게 되면은 이 발도 보시면은 왼발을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똑딱이를 쳐도 그래. 똑딱이를 쳐도 안 움직이고 이렇게, 이건 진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무릎도 보세요. 똑딱이를 친다고 해도 우리가 무릎들을 옆으로 갔다 옆으로 그냥 조금씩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편해. 무조건 편한 겁니다. 편한 걸 선수하실 거 아니잖아요. 물론 근데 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움직임 안에 너무 과하니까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절제를 한다는 차원에서 약간의 고정을 한다는 건 있어요. 예, 근데 초급자분들, 뭐 중급자분들일수록은 어떤 방법으로 움직일까? 옆으로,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은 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왔죠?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뒤로 빠져주고. 보시면은 앞으로, 그죠? 근데 만약에 앞으로 안 튀어나온 분들은 너무 이렇게 옆으로만 가시는 분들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힙 회전이 안 됐다는 증거니까. 그러니까 힙을 회전하려고 해도 어차피 무릎은 앞으로 튀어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맥상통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힙턴이나 제가 왼무릎을 이렇게 움직여라 하는 거는 같은 겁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테이크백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 느낌이 아니고 옆에서 보시면은 안 튀어나왔죠? 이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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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가 뒤로 빠져주고. 네.
지인분들이 발을 움직이면 안 된다라고 하시겠지만은 물론 그분들은 전문 지도자는 아니니까 잘 흘려 들으시길 바라요. 자, 무릎은 움직이는 겁니다. 왼다리는 움직이는 거예요. 앞으로 나가는 느낌과 옆으로 가는 느낌 두 가지가 좀 공존하긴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가는 느낌과 옆으로 가는 느낌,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 느낌과 옆으로 슬쩍 가는 느낌. 그러니까 일단은 컨셉은 자유로워야 돼요. 그냥 자유롭게 왼다리를 헐렁헐렁 그냥 헐렁헐렁 헐렁헐렁. 직접 경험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한 번은 내가 왼다리를 안 움직이고 그냥 백스윙에서 쳐보고, 한 번은 그냥 막 자율적으로 움직여보고, 잘 맞고 안 맞고의 차이보다도 내 몸이 어떤 게 편한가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꼭 한번 다리를 내가 고정시킨다라는 방법보다는 내가 어떻게 움직여 볼까, 그 움직임에 대한 거를 한번 테스트도 해보시고 나하고 맞는, 본인하고 맞는 그 방법을 한번 찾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그 방법에서는 옆으로 가는 느낌과 앞으로 튀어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이런 뭐 구조들 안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자기 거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